오늘은 조이어스 교회 공동체에 온기 나눔 연탄 봉사가 있는 날입니다. 소외 지역의 힘든 분들께 작으나마 실질적인 도움을 드림과 동시에 이러한 행함으로 긍휼이라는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부디 각인되기를 바라고 소망하는 원데이 아웃리치입니다.
야.
토요일 오전, 아직은 이른 시간, 학교 안 가고 모처럼 아침 게으름 부릴 수 있는 일주일 중에 꿀과도 같은 이 시간에 아빠를 따라서 이곳에 나온 아들과 딸들이 어찌 이리 예쁜지요. 빛으로 가득한 다음 세상을 이끌어 나갈 세상의 어떠한 보화보다 소중한 빛의 아이들입니다. 진행 방식, 요령, 주의사항 등에 대한 담당 간사님의 짧은 설명의 시간을 갖습니다. 자, 이동하시죠. 단풍이 흐드러집니다. 하늘은 또 오늘따라 왜 이리도 파란 건지요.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You have been so good to me. You have been so good.
연탄이 한 무더기입니다. 총 2,000장. 오늘의 미션입니다. 사실 이 2,000장이라는 숫자가 엄청난 연탄 고인물이 아닌 이상은 꽤 거대하게 다가오는 그런 숫자이면 틀림없죠. 뭐, 이럴 땐 깊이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올바른 셈법은 없습니다. 뇌가 셈을 시작하기 전에 그냥 바로 몸으로 시작해야 됩니다.
안 힘드세요?
I will trust.
아니, 그냥 얘 너무 나빠서 얘 깨뜨리고 있어.
솔직히 진짜 생각 외로 우리 반짝 아이들도 당당하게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남성사역팀 연탄봉사 아웃리치의 또 다른 큰 축이죠. 같이 참여하는 그 가족들, 그중 조스와 조엘에 소속된 우리의 잼민이들, 아니 반짝 아이들. 다들 꾀부림 없이 그들만의 세계 속 순백의 방식을 통한 진지함으로 각자의 마음속 자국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흔들흔들하면서 가면 어떡해?
아, 그냥 너무 이쁜 거죠.
Open my eyes, Lord. I want to see Jesus, to reach out and touch him.
And say that I love him.
I will trust.
휴식 시간. 나름 고령자들도 계시고 또 평소 안 쓰던 근육을 쓰셔서들 그런지 여기저기서 리드미컬한 신음소리들이 은은하게 퍼져나옵니다.
물 드실 분 계세요?
허리는 안 아파요.
그러면 어디가 제일 힘들어?
여기. 가장 아픈 것은 땀이에요. 모자를 자꾸 벗기니까 모자가 더러워졌어.
그럼 이쪽 귀에 너 연탄이 묻었어. 이쪽 귀. 이쪽 반대쪽.
어디요?
제일 힘든 부분이 뭐예요?
연탄 날리는
인생이 힘들어요? 어우야.
이거 물갈퀴예요.
좋은데?
저 손가락이 쪼글쪼글해졌어.
그래? 그러게요.
단체 사진 세리머니 당연히 한번 가줘야죠.
그냥 여기 있는 분들이라도 생동감 넘치게. 자,
I will trust.
4개 그러다가 큰일 나는데? 4개. 4개. 조미미 4개. 4개. 오, <laughs> 좋아요. 이제 다 4개. 2개네요.
두 개씩.
연탄이 손에 좀 익었는지 종반으로 향하면서 기술 시전들 들어가는 분위기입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이 또 일단 시작하면 뭐든지 바로 고도화 시켜버리는 그런 민족이긴 하죠. 앉는 거조차 완전히 연탄 현장에 최적화된 K착식.
2개로 바뀌셨네요.
I will trust.
골목이 아주 좁습니다. 바닥도 이게 꽤 울퉁불퉁해서 잘 보며 걸어야 합니다.
떠나 이 땅에 오신 예수,
보지 않으려 애써 노력하는 제 마음속 한구석, 그 회색의 뒤엉킴이 유독 더 강하게 의식됩니다.
낮은 곳에 임하셨
미로처럼 굽이굽이 꺾이며 꺼질 듯 꺼질 듯 끝없이 이어지는 심연. 펼쳐서 보여준다면 우리의 마음속이 이런 모양이 혹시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잠시 들었습니다.
별을 다스리는 이가 품에 젖을 먹고 떡이신 이가 주리고 빛이신 네가 주무시고 기리신 그가 여정에 지치셨더라.
이로써 오늘 연탄 봉사 일정 다 끝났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성 큰씨, 큰씨.
맞아. 나 큰 씨야. 저기 오빠도 큰 씨야.
여기 워낙 이름이 워낙 외자야.
누구? 저기 오빠 나
이 아저씨.
성이 큰, 이름이 형.
저기는 큰 누이, 큰 형님,
어른한테는 님을 붙여서 큰형님.
큰 형님.
큰 누이, 그 동생은 큰 오빠.
큰 오빠야.
그렇게 되는 거야, 이름이. 큰 씨야.
어른들도 아이들도 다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 마무리 기도하고 따뜻한 겨울을 나눌 수 있도록 해주시는 그 역할에 사랑으로 도와주기로 하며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
행함이라는 우리의 작디작은 고단함이, 이 부족한 상차림이 하늘의 큰 기쁨으로 이어지는 기적의 시작이라는 이 놀랍고도 은혜로운 섭리를 세상 속 그 탁함에 생기 잃고 바래진 우리의 눈과 귀가 보고 들을 수 있도록 앎의 빛으로 오늘 우리 모두에게 각각 임해 주셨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I will trust.
연탄봉사 끝마치고 도로를 완벽히 장악하는 군집 대형을 유지하며 삼겹살집으로 행진 중입니다.
주님 주신 이 세상.
네, 한국 사람들 페인트, 도배, 연탄 뭐 이런 거에 삼겹살은 못 참죠.